또 블랙, 또 블랙, 또 불, 또 블랙. 와, 오늘 swell이 일 점 구 미터에 저기서 직방으로 일로 와요. 그래서 좀 고전을 면, 어, 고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 예, 뭐 괜찮아요. 아, 예. 지금은 괜찮죠. 예, 간조 찍고 한 시간인가 한 시간 반 지났어요. 본격 중들물 되면 뭐가 또 바뀔 거예요. 어쨌든 생각보단 양호해요. 어, 뭐 파도가 너무 쳐서 좋지 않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 비가 간간히 떨어지네. 아, 시원하고 좋네요. 그래, 갯바위 아무도 없네. 아, 다 내 거. 아, 야, 그냥 <laughs> 편안하죠. 어, 예, 이 갯바위가 다 내 거라는 게 너무 행복해요. 아, 그것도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예. 옛날 갯바위 혼자 낚시하다 보니까 갯바위에 누가 있으면 불편해요. 옆에 있는 게 아니라 뭐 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도 뭔가 불편해요. <laughs> 그래, 아무도 없어. 다 내 거. 기다려라 고기들아.
아이고, 삼자 드러머 하나 잡았으니까 멘트 날려야죠. 이거를 어떻게 삼십 분 지났나 지금? 삼십 분 동안 난리 났어요. 그리고 드러머 하나 잡았어요. <laughs> 이 정도 <laughs> 사이즈 좋다. 맛있게 생겼네. 자, 여기 웅덩이 풀어놓을 테니까 가져가세요. 아, 좋네. 오늘 뭐 아직 중, 중들물 안 지났는데, 예, 중들물 때 파도가 약해질 것 같아요. 예, 완전 동쪽에서 불어오는 거라 제가 지금 막아갖고 더 잔잔해질 것 같아요. 아, 어제 물 잔잔해서 힘들었는데 한번 한번 해보죠 뭐. 좋아요. 아이고, 그래도 야, 맨날 삼십이 초반 애들 애들 잡다가 아이고 간만에 깜짝 놀랐네 막. 어휴, 꿀럭. 아, 얘가 몇 벌일까요? 아무튼 또 블랙, 또 블랙. 아이고, 그만 쳐라. 아이고, 씨알 좋고. 야, 동생 간다. 또 불.
힘내. 형은 그 옆에 있다 탈출했네. 한번 부닥거리고. 야, 이게 또 간다, 친구. 아이고야. 와, 오늘은 멘트도 없이 낚시만 신나게 했어요. 네, 이제 중들물 지나서, 아, 예, 생각대로 바다가 조금 얌전해졌어요. 하지만 힘이 있게 직방으로 오기 때문에 힘이 있어서, 예, 나쁘지 않아요. 어, 괜찮아요. 지금 근데 카메라 찍기가 약간 어두워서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대물 한번 올 것 같아서 영상을, 아, 카메라 켜려고요. 꿀라. 아, 이거 뭐죠? 저녁 때 됐는데, 어, 저녁 때 됐는데 조금 컨디션이 이상해요. 어, 음, 짐 싸고, 예, 빨래 널어놓은 거 다 개서 짐 싸고 가면서 잠깐 잠깐 하고, 어, 이거 조기 퇴근해야겠어요. 아, 컨디션이 까꿍이다. 또 블랙. 아, 그동안 약간의 궁금증이 하나 있었거든요. 어, 카톡으로 이렇게 동출하자고 연락이 올 텐데 그렇게 많지, 많이 연락이 안 왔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 제가 카톡 아이디를 제목으로 해서 올렸죠. 예, 연락이 많이 오시네요. 카톡 아이디 제 유튜브 채널 보면 거기다 써놨어요. 처음부터 써놨어요, 카톡 아이디는. 아, 우리 아저씨들, 예, 모르시죠? 어디에 이제 카톡 아이디가 있는지. <laughs> 아무튼 <laughs> 늦게나마 이렇게, 예, 예, 연락이 돼서 다행이에요. <laughs> 아, 이걸 어떡한다. 예, 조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네요. 아, 이거 한번 한번 좀 깊게, 아, 조, 아, 조심? 곰곰이? 예, 생각해 봐야겠어요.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조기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삼자 후반? 벵에돔 하나 잡고 나머지는 죄다 블랙이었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 아, 그놈, 그놈 잡으려고 왔는데 또 블랙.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네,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아, 망했죠? 예, 그래도 삼자 후반 벵에돔 하나 잡아서 마음의 위안을 삼고, 어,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네요. 싹 다 블랙이었어요. 아, 뭐 대물 입질은 뭐 아예 받지도 못하고, 아, 예, 아, 이게 아이고야. <laughs> 작년보다 올해 뭐 고기를 잡아가서 고기가 없는 건가요? 작년에 이러지는 않았는데, 음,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를 찾아야 돼요. 일 년 사이에 이렇게 고기가 없어질 리는 없어요. 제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거겠죠? 어, 그래요. 뭐 어쨌든 음, 에, 재밌게 놀았어요. 재밌게 놀았으면 됐죠. 아, 사실은 재미없었어요. 대상어종이 블랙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힘들었어요. 아, 예, 자꾸 나오면 힘만 들어요. 그래요. 뭐가 어찌됐든 어, 오늘 뭐 낚시 안전하게 편안하게 잘 했네요. 아, 그래요. 일기예보를 오늘은 잘 맞췄어요. 장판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역시 잠잠해졌네요. 그래요. 이제사 이제사 하늘이 보이고 구름이 보이고 어, 예, 풍경이 보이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데서 젠장할 찌만 쳐다보고 있으니 어, 아름다운 호주로 이민 오세요. 낚시같이 하게. 좋은 밤 되세요. 바이.